올해는 예쁜 해바라기 덕분에 여름이 더 좋아졌어요. 여행 뒤의 피곤함에 잠을 마음껏 잔 주말이에요. 덕분에 오늘도 밀키트예요. 보통 똑같은 음식을 연달아 주면 잘 안 먹어서 방법을 좀 바꿔봤어요. 이번에는 닭 한 마리에 김치를 좀 넉넉히 넣었고 쭈꾸미 볶음은 소면이랑 내봤어요.
다니야, 김치 넣고 매콤하게 해줄까?
너무 눈 가리고 아웅인가요?
밥은?
여기.
차가운데요. 이거 밥을 뭐 얼리셨나요? 예?
아니, 어저께 밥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뭐 냉동고에 넣었다 오셨어요?
식은 밥 좀 했습니다. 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럼 대표서라도 오셔야지.
아니, 이거 뜨거운 거 저기 넣어서 먹으면 안 데펴도 되는 거 아니야?
엄마는 그러면 아 달고나 만들 때 아 그냥 뜨거운 커피랑 같이 설탕 먹으면 그게 달고나야? 어?
아니,
어 뜨거운 거랑 어, 어 뭐, 뭐 탄산 그것도 넣 그거랑 같이 먹으면 달고나 되겠네 입안에서. 어? 그럼 똑같은 거지.
뭐가? 여기 넣고 끓여 먹을까?
밥을?
어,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대로 못 먹습니다.
데워오세요. 한 그릇만 데워오세요.
데워오세요. 데워오세요.
저기 애기씨.
한 그릇은 없습니다. 이거 다 데워야 합니다.
막냉이는 밥을 진짜 좋아해요.
이만큼이면 되지?
아니?
이만큼이면 되지?
좀만 더. 몇 분?
이 분?
그럼 일 분.
왜 물어봐? 지 맘대로 할 건데. 아, 맛있겠다.
김치를 좀 넉넉히 넣으니까 어릴 적 먹던 김치국밥 맛이 났어요.
밥이 왔습니까? <laughs> 뜨끈뜨끈한 솥밥이 왔습니다. 엄청 맛있겠지? 먹어봐. 완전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맛있지? 야, 저기요?
와, 너무 맛있다.
다니엘은 국밥에 저는 쭈꾸미 소면에 꽂혔어요.
밥 말아 먹을 거야?
식은 밥이어서 그렇게라도 먹어야 돼요?
어, 그러면 밥이 남았는데 그럼 또 밥을 새 밥을 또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저 밥은 누가 먹어요?
엄마가.
음. 아, 진짜 점심 때는 국수가 최고지. 음. 소면하고 먹으면 또 다른 맛이다.
응. 밥이 식어서 그래.
응?
밥이 식어 있어서 그래. 맛이 다를 거래.
음, 너무 맛있어.
소면이랑 꼭 드셔보세요. 완전 별미예요.
저 애기씨 흘리지 말고 드실래요?
안 흘렸는데? 근데 엄마가 흘렸잖아. 엄마가 새 밥을 해줬으면 안 흘렸을 텐데.
그 새밥하고 무슨 상관인가요?
이 식은 밥은 맛이 없어가지고 국물에 무조건 말아 먹어야 돼. 하지만 새 밥은 그럴 필요가 없지.
음, 이 쭈꾸미 진짜 맛있다. 그치?
음.
양념에 나중에 볶음밥 해 먹어도 맛있겠다. 쭈꾸미의 소면은 최고의 궁합.
아니지.
너무 맛있어.
이 국물에 밥 말아 먹어.
어, 그럼 그게 더 맛있어?
응.
음,
쭈꾸미는 너무 매워.
음, 맛있어. 엄마 어릴 때 김치 국밥 많이 해줬는데 외할머니가. 약간 그런 느낌이야. 밥, 밥 조금만 빌릴게요. 밥, 좀, 이거 진짜.
아니, 가져가세요.
이거 진짜. 형아들은 이 맛있는 거 두고 어디 갔느냐?
면허 따러 갔댄다.
형아가 곧 군인이 된다는 게 어떤 느낌이야 너한테는?
행복하다.
왜? 왜?
형 군대 가니까 너무 좋다.
왜?
그냥 좋다.
왜? 너는 가면 어디로 가고 싶은데?
어, 육군?
왜? 너 벌레 좋아가지고 벌레 구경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응.
타니야, 요거트 빙수 해줄까?
아니. 아로니아 탄산수.
너 뭐 아로니아 엄청 좋아한다?
다른 조합 맛없는데 아로니아 탄산수는 맛있어.
음, 그럼 나는 빙수 먹고 너는 아로니아 탄산수 먹어.
깨는 건 엄마가 할 거지?
어?
부수는 건 엄마가 할 거지?
아니지. 엄마가 먹고 싶으면 아들이 해줘야 되는 거지.
그럼 아들이 먹고 싶은 건 엄마가 해주고.
아, 밥 니 거 안 먹었다.
먹었잖아.
야, 이 국물 진짜 맛있다. 김치국인데.
지금 밥은 별로야.
예. 어, 그래도 솥밥이거든. 비록 어저께 밤에 한 거지만.
아, 십 점 만점에 식은 밥이어서 구 점,
와, 점수 많이 줬다. 웬일이냐?
칠 점, 육 점, 오 점, 사 점, 삼 점.
엄마 좀 짱이지 않냐?
밀키트였는데요.
밀키트를 이렇게 맛있게 끓이는 엄마가 어딨어. 어, 그대로 한 게 아니고. 알았어요.
와, 진짜 피곤했나 봐. 엄마 진짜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엄마 진짜 잠 많이 잤어.
진주가 나 막 물려 하던데. 지가 내 자리에 누워놓고서 내가 치우려 했는데 물려 해.
두 개 동시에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멈출 수가 없네요.
음.
그것도 맛있지.
엄청, 엄청 맛있다. 야, 평소 때 아까 목소리 엄청 크면서 <laughs> 촬영하면 사라지고 목소리도 완전 십에서 이로 줄는 것 같다. 고마워.
물 없는데?
아로니아 줘?
응.
지금?
응.
지금?
응.
지금?
응.
지금?
응.
지금?
응. 설마 그걸 반으로 나눈다고요?
저기요.
아, 두 개 다 내 거?
오. 음, 예쁘다. 그치?
응.
맛있다. 원래 이런 거는 아로니아 이런 전통차는 이런 약간 빈티지한 컵에 마셔야 제맛이야.
와.
너 미국에서 온 기념으로 엄마가 컵을 하나 샀어. 미국에서.
아, 여기서 유선 쓰다가 미국에서 내가 무선 써봤거든. 되게 편해.
진짜 편하지?
진짜 편해.
맛있게 해주세요.
요거트 얼려서 빙수 만드니 너무 맛있어요.
이게 맛있게 해주는 사람의 소리인가요?
네.
다니가 요새 야구르트를 막 만들어주니까 빙수도 만들어 먹고, 그리고 손으로 하면 녹아, 녹아서 안 돼.
녹이려고. 빼. 다니 숟가락은? 이게 다니 거구나. 잘 먹겠습니다. 이거 넣으면 돼요?
어, 예쁘게 안 하고 그냥 다 넣, 그렇게 넣을 거야? 진짜야?
응.
나는 연유, 연유 조금 먹고.
오케이.
망빙.
잘 먹겠습니다.
야, 망빙이 왜 이렇게 됐냐? 여름엔 빙수지.
언제는 이열치열이었었는데. 저기요, 그러면 핫커피를 드셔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이열치열 하셔야죠. 이열치열.
이렇게 우리의 여름이 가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